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 모인 귀한 형제 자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율법을 소유한 것만으로 자신들을 의롭다고 여기는 유대인들의 위선에 대한 바울 사도의 날카로운 지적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율법을 가졌지만 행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그들의 죄를 확인하고 율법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로마서 시리즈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2장 17절에서 24절을 통해 유대인의 자기 모순과 위선을 간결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율법을 가졌다는 이유로 자만하는 유대인들에게 말을 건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유대인들은 율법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자신들을 소경의 길잡이, 어둠에 있는 자의 빛, 어리석은 자의 훈계자 등으로 여겼습니다. 율법 안에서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졌다고 자부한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자부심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선을 지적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을 가르치지 않으면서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면서 네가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율법을 어기는 이들의 행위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합니다. 이러한 위선의 결과는 매우 심각합니다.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율법을 가진 유대인들의 불순종적인 삶으로 인해 오히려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더럽혀지는 비극적인 결과가 초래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율법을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다음 예고에서는 할례라는 유대인의 가장 큰 외적 표식이 가지는 영적인 의미와 진정한 할례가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는 바울 사도의 논증을 묵상하시겠습니다.